안녕하세요. 리안가발 대표 김진입니다. 오늘도 흔쾌히 고객님이 촬영에 협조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고객님이 원하는 스타일이 어떤 거였죠?
가르마 펌, 예, 예.
스타일인데 조금 틀린 스타일로 아까 사진을 영상을 보여줬는데 그대로 똑같이는 못해드리더라도 최선을 한번 다해서 한번 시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오신 지가 조금 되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스타일을 알기 때문에 한번 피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는 이식하셨다 그죠? 이마 쪽에.
어, 맞아요. 티가 나나요?
어, 여기가 너무 두꺼워 머리카락이 여기 다른 쪽에 비해서.
아,
이식하신 분들이 처음에는 괜찮지만 나중에 빠지면 가발 쓸 때가 제일 문제되는 점이 이마 쪽이 없어야지 더 자연스러워요. 저거는 손님께 아니라서 앞으로 좀 내려서 붙인 거죠.
어, 저거 제 거예요.
아, 손님 거예요.
네.
지금 내려서 붙였는데 내려서 붙일까요? 아까 이마를.
어, 조금 넓지 않나요?
그니까 내려서 붙이려고.
네, 조금만.
음. 파마끼는 너무 있는 거 싫어하는 것 같아서 잘라내면 자연스럽거든요. 머리는 직접 미는가요?
네, 제가 해요.
밀어달라고 하시지.
큰일 납니다.
<laughs> 어떤 분들은 결혼하신 분들 중에서도 머리를 안, 안 벗어요.
어,
테이프인데 클립식인데도 안 벗는 사람이 있대요. 이런 게 다 프라이버시가 있어서. 여자친구분은 만난 지 좀 되셨어요?
네, 이제 이 년 다 돼가요.
이 년? 아, 가르마가 오른쪽에 뜨고 왼쪽에 어떤가요? 육 대 사 정도 되죠?
네, 그 정도 해요. 방향은 처음에 뭐 하나 잡아주시면 제가 다음부터 네, 네네.
잘 넘어가는, 잘 넘어가는 쪽으로 하시면 돼요. 안 잘랐는데도 잘 넘어가요.
잘 나온 거예요?
이 정도면 잘 나와서 머릿결도 괜찮아요. 이마 높이는 지금 어때요?
아, 좀 많이 내려오긴 했네요.
그죠? 아, 좀 더 올려야 돼. 근데 안 돼.
아, 살짝만 내려주세요.
살짝만. 살짝만. 응, 됐다. 이제 이 정도면 딱 좋다.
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짧은 머리는 좀 안 올리시죠?
아니요? 저 오늘 원래 짧은 머리 하고 싶었는데 하지 말라 해가지고.
아, 짧은 머리. 음.
저는 머리 신경을 안 쓰는 편이라 손이 많이 안 가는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손이 안 갈라 그러면 짧은 머리가 손이 안 가요, 원래.
네, 그러니까요.
어.
자, 가발이 처음 이 상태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려 그러면은 일, 이 개월 정도 쓰고 튜닝 보내시면 돼요. 제가 저번 튜닝 얘기했던가요?
아니요?
머리 부드럽게 하는 코팅. 저희가 하는 게 따로 공장에 갔다 와야 되거든요. 엉켜져 있던 머리가 저렇게 푸석푸석하게 돼 있던 머리가 쫙 이렇게 깔끔하게 빗질이 잘 돼요.
아, 진짜요?
어, 처음 새 거처럼은 안 되겠지만 다른 그냥 미용실에서 코팅을 하면 그 다음날 다시 풀리거든요.
네, 네. 네.
안 풀어져요. 몇 개월을 가요. 일단 편하게 쓸 수 있죠. 근데 안 빠져 있을 때 보내야 돼요. 빠지는 아까우니까. 너무 바짝 말려서 끼울 것 같으면 더 말려도 되는데, 그죠? 끼우면 너무 볼륨이 많이 살거든요. 머리 말릴 때 위로 말리지 마세요. 이렇게 옆으로 볼륨 주면 돼요.
아,
앞으로 내린 상태에서 옆으로 넘기면서 볼륨이 들어가야 돼요. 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쏟아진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라.
네.
손님이 원하는 머리 옆으로 트는 머리잖아, 그죠?
안 그러면 그렇죠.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말렸다가 이제 옆으로 이렇게 말리는 거죠.
어, 그렇죠. 옆으로 볼륨을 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되는데 처음부터 넘기려고 막 하면 여기 가르마 생겨가지고 빵꾸 나 있어요.
음,
여기가 가르마가 여기 있는 머리가 여기 생겨버려요.
아, 네.
이해가셨죠? 맨 나중에는 끝 한 바람으로 살짝 털어주시고, 가발이나 내 머리나 손질해야지 예쁘죠.
네.
손질 안 하면 안 예쁘죠. <laughs> 커트하고 이제 가발 이런 거는 제가 잘라드리는 거고, 나머지 손님 이제 말리기만 잘 말려주시면 머리가 예쁘죠.
네.
지금 이 정도면 괜찮으시죠?
네.
집에서 뭐 바르죠? 아무것도 안 발라요.
저 아무것도 안 발라요.
아무것도?
네. 한 번씩 그, 뭐지? 에센스?
에센스만 발라도 되고. 머리는 얇으면 얇을수록 더 자연스럽거든요.
네.
대신에 단점이 빨리 상해, 머릿결이 얇은 것들. 아, 오늘도 여기까지 오늘도 이렇게 촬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간단하게 하실 말 있으면은 어, 부탁드릴게요.
네. 어, 딱히 할 말은 없는데.
어, 할 말 없어 괜찮아요.
<laughs> 여기 와가지고 가발하면서 되게 자신감이 좀 많이 올라서 앞으로도 또 잘 부탁드립니다.
어, <laughs> 앞으로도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같이 쭉 가셔서 어, 스타일 계속 다른 스타일로 한번 변화를 줘보도록 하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나중에 또 한번 한 달 뒤에 한번 관리 받을 때 한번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